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서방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G80 2.5 터보 가솔린 준비해 봤습니다. 세금과 연비까지 아끼실 수 있는 실용성 좋은 2.5 준비해 봤고요. 옵션 또한 파플러 패키지 포함해서 너무 과하지도 않으면서 부족하지 않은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모아놓은 실용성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중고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2년 등록된 개선형 모델로서 개선형 부품들과 함께 개선형 옵션, 넉넉한 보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3천만 원대로 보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용성뿐 아니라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가성비 최상급 중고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만 한 군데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고요. 실차주, 등록증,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러 가시죠.
성능지 뒷면 보시면 실차주분 확인 가능하십니다. 차원증과 비교하셔서 실차주분 확인 가능합니다.
등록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349 수의 725 확인되시죠? 22년 등록된 개선형 모델 준비해 봤습니다. 2497cc, 4기통의 가솔린 304마력, 공식연비 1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넉넉한 연비로서 실용성 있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90% 이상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마칼로 그레이 색상의 올뉴 G80 준비해 봤습니다. 블랙바디 중후함은 유지하되 밋밋하지 않으면서 세련미와 함께 관리까지 용이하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마칼로 그레이 준비해 봤습니다. 22년 등록된 개선형 모델로서 이전에 문제되었던 고질병 등등 모든 개선된 부품들과 함께 개선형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뒤쪽 타이어 또한 90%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 차량 구매하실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소모품 비용 중에 하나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아끼실 수 있기 때문에 차 대금만 보지 마시고 부대 비용, 소모품 비용 합산하셔가지고 꼼꼼한 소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 영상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차서방과 함께 차량 번호, 뒷번호 검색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올뉴 G80 2.5 터보 가솔린 준비해 봤습니다. 22년 1월 등록된 22년형 주행거리 67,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엔진 미션 동일하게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가능합니다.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만 한 군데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고요. 준비된 주요 옵션 전자식 4륜구동 파플러 패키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함께 드라이빙 패키지, 하이테크 패키지와 함께 2열 컴포트 패키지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트렁크 등등 많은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차가는 6,200만 원 상당의
중고차는 차서방.